반갑습니다. 코인정보TV 이프로입니다. 현재 시간은 구월 오일 목요일 오전 열한 시 삼십삼 분이고요. 이번에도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오픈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날짜 잘 보세요. 구월 사일 수요일 정보방과 영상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에이브인데요. 보시면은 이 당시에 한 세 시간 만에 정확하게 급등 쏘면서 십이 퍼센트 이상 수익 떠먹여 드렸습니다. 알파쿼크 십이 퍼센트에 이어서 이 에이브코인도 수익 따라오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이 에이브코인도 추천드린 당일에 전일 대비 일 등 찍으면서 또 한 번 실력 증명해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자, 지금 같은 조정장 하락장도 시장 탓하지 않고 그냥 수익률로 투명하게 증명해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런 급등 코인들은 전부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놓은 링크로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하니깐요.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 편하게 입장하셔서 앞으로 제가 잡아드리는 타점들이 실제로 급등이 나오는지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각설하고 오늘의 급등 종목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스톰엑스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단기 급등 가능성 매우 높으니깐요. 이번 영상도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 우선 차트 보시면 지금 일봉 제가 켜놨고요. 자, 한눈에 보이는 요 칠월 말 이때를 기준으로 고점을 찍은 다음에 엄청난 차익 실현 물량이 쏟아져 나오면서 정확히 요 칠 원 부근 매물대에서 지지를 받아준 모습입니다. 곧바로 이 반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반등이 나오긴 했지만, 자, 미리 그어드린 요 주황 색깔 백이십 일 장기 이평선에서 저항이 좀 걸리고 있는 모습이죠. 자, 그런데 제일 아래쪽에 있는 이 대각선 추세선 잘 보세요. 칠월 초를 기점으로 저점을 좀 올려주고 있죠. 이렇게 저점을 좀 올려주고 있고, 그리고 최근 이번 달 들어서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까지 들어오면서 저항대로 작용했던 요 백이십 일 이평선도 좀 테스트를 해주고 있어요. 자, 그만큼 현재 스톰엑스의 상승 추세는 매우 강력하다는 것을 차트를 통해서 저희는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당장 지난 데이터를 보더라도 이 주황색깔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 위쪽으로 이렇게 돌파가 나온 다음에는 이 다음 매물대까지 어, 돌파하는 급등이 나왔다는 점을 볼 경우에는 지금의 자리에서도 만약에 이 주황색깔 백이십 일 이평선을 돌파해 준다면 다시금 요 위쪽 매물대까지 급등하는 거는 결국 시간 문제인 겁니다. 뿐만 아니라 제가 이 노란색깔 육십 일 이평선도 있죠. 근데 지금 보시면은 육십일 선과 백이십일 선 골든 크로스 직전이에요. 이렇게 상승 추세 만들어 주면서 이평선 골든 크로스까지 나오고 더욱더 이제 거래량까지 쌓여 들어온다 하면은 진짜 이 십일 점 오 원 매물대 돌파를 넘어서 요 전고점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어요. 이 전고점은 대략적으로 십오 원대가 되겠고요. 자, 우선 현재 가격대 기준으로 이 첫 번째 타겟까지는 자그마치 삼십 퍼센트라는 수익률까지 노려볼 수 있는 어, 정말 매력적인 타점인 겁니다. 뿐만 아니라 방금 말씀드렸죠. 요 매물대까지 돌파에 성공한다면요, 이 전고점까지도 순식간에 갑니다. 칠십 퍼센트. 이 수익률을 이번 구월 어, 강세장 나온다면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그런 기회 매수 타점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바로 이런 코인들이 있죠. 자, 영상 초반에 어, 공개해드렸던 이 에이브 있죠. 에이브 십이 퍼센트라든지 이 에이브 잡기 불과 이틀 전에 제가 또 알파쿼크 쿼크를 좀 잡아드렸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십이 퍼센트 수익 하루 만에 꽂아드렸습니다. 이 두 종목 전부 다 단 하루 만에 꽂아드렸고 이 두 종목 모두 전일 대비 일 등, 그러니까 상승률 일 등 찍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다 정보방에서 공유해드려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 가능하시고 늘 강조드리죠. 가끔 오해하시는 분들 계신데 비용 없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하고 있고 꼭 매수 따라오시라는 건 아니에요. 제가 이렇게 막 매매하고 있는 코인들 뭐 언제 사고 파는지는 어떤 관점을 통해서 진입하는지 어, 그런 것들 보시고 편하게 공부하시라고 정보들과 다양한 자료 공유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어, 그런 좋은 코인들 타점 같이 참고하시면서 어, 수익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어, 요거 스톰엑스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